그러니까 요즘은 우리 투자자분들이 흔히 가장 보편적인 투자 방법들이 있잖아요. 추세를 확인하고 그러고 어떤 매매에 임하라. 그러니까 어떤 뭐 내가 팔 때에도 어떤 이게 뭐 흔히 뭐 다 다르죠. 어떤 분은 뭐 20일 이평선에, 어떤 분은 뭐 60일 이평선에, 어떤 분은 뭐 33일 이평선에 뭐 별 다양한 논리들이 많은데, 또 뭐 중장기 추세선 아니면 밴드의 어떤 라인 때 흔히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그 얘기하는 어떤 추세대에 있어서의 굉장히 의미 있는 라인을 돌파하면 거기서 쫓아사고, 추세대에 있어서 어떤 굉장히 의미 있는 라인을 하락 이탈, 그러니까 하락 돌파하면 판다. 이런 매매를 하면 여러분들이 어떤 섹터에 어떤 종목을 매매하든 손절만 그냥 계속 쳐요. 요즘 그 장세에는 직전 뭐 9월, 10월도 그랬어요. 11월 여기도 마찬가지. 지금 올 하반기 장세에 있어서는 흔히 여러분들이 뭐 아카데미도 뭐 주식 아카데미를 뭐 어디 돈 내고 듣는다 뭐 하면 다 똑같은 얘기 해주죠. 추세가 이제 돌파될 때 따라 사고 추세가 이탈될 때 확인하고 팔아라 이러는데, 그렇게 하면은 그냥 뭐 손절매만 그냥 계속 칠 수밖에 없어요. 뭐 10% 손절매, 30% 손절매, 40% 손절매, 15% 손절, 손절 사면 또 손절, 사면 또 손절, 사면 또 손절, 손절매만 계속할 수밖에 없어요. 왜? 모든 종목들을 이게 엔터테인먼트 게임주 돌리는 주체 세력들이든 또 반도체 소부장, 뭐 IT 쪽 돌리는 세력들이든 바이오 테크놀로지 돌리는 세력들이든 어느 쪽 종목 돌리는 세력들이든 야, 요거를 깨서 지금 엎으면은 여기서는 개인 투자자들이 왕창 여기 손절 치겠구나 하는 거를 꼭 그 손절을 받고 쳐 올려요. 받고 나서도 느슨하게 올리지 않아요. 느슨하게 올리면 어떻게 하겠어요? 야, 내가 지금 30% 한 달 동안에 두 달 동안에 30% 손실보호선 과감히 결단해서 왜? 아, 이거는 뭐 흔히 어디서나 뭐 유튜브에 뭐 저 영상 강의를 듣나, 돈 내고 아카데미를 듣나, 이건 무조건 추세 이탈 팔자 자리로 나오니까, 그 아니면 뭐 어떤 시스템 무슨 신호를 받든, 어디서든 뭐 이건 무조건 매도니까 나도 매도한다 해서 딱 매도하면은 매도하고 바로 다음날 어떻게 해요? 다음날 다다음날 좀 이렇게 이게 바닥일 수도 있겠다고 이렇게 시그널을 주는 반등을 천천히 주면 어떻게 하겠어요? 다시 사겠죠. 야, 내가 한 달 들고 있다가 30% 손절 쳤는데 이게 왠지 여기가 내가 털린 것 같아. 예. 예? 그럼 다시 살 거 아니에요. 예. 조금 이제 수량이 적어지더라도 다시 사는데 어떻게 해요? 그 라인 때 사람들이 누구나 손절을 칠 수밖에 없는 그 라인 때를 탁 이탈시켜서 탁 이제 손절 받으면은 다음날 가서 어떻게 해요? 폭등을 시켜. 왜? 못 쫓아오게. 예. 손절하고선 다음날 아침에 장 시작하고 9시 15분, 20분 됐는데 벌써 7% 올라가 있고 11시 됐더니 벌써 10%, 13% 올라가 있어요. 그럼 그냥 뭐 망연자실인 거예요. 야, 손이 왼수네. 네, 손이 왼수. 근데 손이 왼수가 아니고 항상 지금 어떤 섹터든 지금 마찬가지예요. 지금 이 3대 섹터 어떤 종목이든 큰 급등, 2, 3일 하루 이틀 동안에도 큰 급등 주기 전날은 무조건 어떤 돼서 여러분들이 뭐 투자 원칙을 세웠든 무조건 손절을 칠 수밖에 없는 그 상황을 만들어주고 그러고 급등 나고. 또 가장 뜨거워서 야, 이거는 정말 확신 있게 내가 이게 대장주인가 보다 하고 이제 쫓아붙는 그 자리에선 무조건 또 눌림 나와요. 그러니까 이걸 그냥 가만히 있든지, 이건 딱 봐도 이게 크게 가게 생겼어. 50%, 70% 보름 동안 날아가게 생겼어. 그럼 가만히 있든지 그냥 매입해놓고 일단 그런 급등 나와요. 요즘 뭐 그냥 뭐 상한가 뭐 20% 쉽게 쉽게 가니까 급등 나오고 나서는 아이고 뭐 여기서 뭐 한 2, 3일, 3, 4일 흔들든 어쩌든 말든 나는 뭐 내 갈 길 가련다고 가만히 있으면 또 그리고 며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다 또 급등 나오고 이제 날아간단 말이에요. 예, 그러든지, 예, 아니면은 그냥 뭐, 예. 근데 요거를 그걸 막 다 가서 기교 있게 그런 거꾸로 하면 뭐 될 것 같아서 또 그러고는 그걸 이탈하고 빠지는 종목도 있으니까.